어서 오세요, 손님. 해치앙입니다. 박석 두 개로 운세 한번 보시겠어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재물운도 불러오고요.
박석? 그건 됐어. 우린 무슨 돌 사러 왔더라?
야박석, 최소 촉조급은 되는 걸로 주시게.
촉조급의 야박석? 어이쿠, 관광객이 아니셨군요. 죄송합니다. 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떠세요? 저희 해치앙은 꽤 오래된 옥석 가게입니다. 이 돌의 상태를 보세요. 최상급입니다. 암왕제군님이 직접 내리신 은총이라고 할 수 있죠. 안심하고 아무거나 고르셔도 됩니다.
이 세 개 다 정말 예쁘다. 평소에 보던 것과는 확실히 달라. 음, 그럼 어떤 걸 골라야 되지? 그냥 아무거나 하나 고를까?
아주 좋아. 무역도시의 생존 법칙을 어느 정도 터득했나 보군.
그럼 종려 씨의 의견은 어때? 이 셋 중에 어느 걸 골라야 할까?
어, 내 결정을 따르겠다고? 흠, 좋아. 사실 정답은 아주 간단하지.
응? 그럼 정답은?
세계 전부 사겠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기계와 도량이 남달라 보이시더니 역시 시원시원하시군요.
잠깐, 잠깐만, 사장님! 방금 건 무효! 좀 더 상의해볼게. 이봐, 의식에 필요한 건 하나인데 전부 다 사버리면 모라를 세 배나 낭비하는 거잖아.
모라. 흠. 그래, 그 생각은 못했네. 내 생각이 짧았어.
응? 물건을 사면서 어떻게 모라 생각을 안 할 수가 있지?
만약 모든 일에 항상 모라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그건 모라에 손발이 묶인 거나 마찬가지야.
어?
모라가 화폐인 것은 맞지만 화폐가 모라인 것은 아니지.
어? 아, 이게 바로 부자들의 세계인가? 거시경제에 대한 건 잘 알면서 미시적인 절약은 잘 모르나 보네.
당황할 필요 없어. 모라의 손발이 묶인 상황이라도 해결할 방법은 있으니까. 야박석의 품질을 감별하는 건 확실히 까다로워. 가공되지 않은 원석은 품질과 상관없이 재질과 색감, 내부의 무늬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야박석은 가공된 후에야 비로소 불량품을 감별해낼 수 있지. 그때 가서 그 악덕 상인들한테 따지면 그들은 당신네 연장이 안 좋네, 불의 세기를 잘못 맞췄네 등 핑계를 대며 발뺌할 거야.
아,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사기당하기 쉬운 물건이었다니.
하지만 감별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전문가들은 보면 딱 알지. 달을 가리키는 손끝만 보고 달은 못 보네.
무슨 말이야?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고 똑똑한 사람은 달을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달을 보지 못하고 눈앞에 손가락만 보게 되지. 무늬, 겉모양 이런 건 모두 손가락이야. 야박석은 어두운 밤에 조명으로 쓰이는 기석이니 그 밝기가 달인 셈이고, 품질이 우수한 야박석은 불원소 친화력이 강해, 즉 고온 상태에서 광택이 밝고 푸를수록 좋은 광석이란 거야. 천금의 가치가 있는 옥석 업계의 비밀을 알려주었으니 이젠 너희가 직접 응용해봐.
천금의 가치... 음, 다시 쓸 일은 없어 보이지만... 사장님, 우리 다시 왔어. 그 돌들 불에 좀 지져보게 다시 줘봐.
지, 지진다고요? 안 됩니다. 손님이 지져버리면 장사는 어떻게 합니까? 그건... 에이, 좋습니다. 그럼 제가 그 돌들의 샘플을 좀 떼어오죠. 손해 좀 보더라도 괜찮습니다. 친구를 사귄 셈 치죠 뭐.
걱정 말게. 상업계의 규칙은 잘 알고 있어. 광석 품질만 좋다면 그쪽이 손해볼 일은 없을 거야.
그럼 이 샘플들을 가져가세요. 조각칼로 썰어낸 겁니다. 번호도 표시해뒀어요.
너무 얇잖아. 종이보다 얇아. 아니, 벌레 날개보다도 얇아서 거의 투명하잖아.
쪼잔하다고요? 이 정도면 후한 거죠. 더 잘라냈다간 가게 망합니다.
하, 하지만 이렇게 얇아선 불에 닿자마자 재가 돼버리는 거 아니야?
장사꾼에게 이윤을 얻길 바라는 건 굶주린 늑대에게 방금 삼킨 고기를 다시 토해내라고 하는 것과 같아. 어쩔 수 없는 일이지. 사실 특수한 조건이라면 이 정도 두께로도 충분해.
어떤 조건인데?
고온의 불을 가하는 동시에 물 원소의 힘으로 순식간에 불타버리지 않도록 보호하는 거지.
오, 손님께서는 식견이 정말 깊으시군요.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솔직히 우리가 반드시 살 거라고 약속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샘플을 요구하는 것 자체가 불공평하지. 리월의 계약은 공평함을 근거로 하는 게 도리니까.
그럼 이제 실험을 진행할 장소만 찾으면 되겠네. 아, 생각났다! 몬드의 타타오팔 협곡에 미티족 추추들한테 엄청 큰 솥이 있었어. 엄청 단단해 보였으니 아마 원소 반응도 견딜 수 있을 거야. 그럼 샘플을 챙겨서 출발해볼까?
바람의 나라에 오는 건 오랜만이군. 몬드에 있는 나의 벗은 리월에 올 때마다 항상 이곳의 민들레주를 몇 병 가져오지. 역시 목가의 성의 민들레주가 수메르의 냉침 뱀술보다 훨씬 맛이 좋더군.
저 솥이야. 그런데 아직 츄츄족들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새치기라도 하는 게 좋겠어.
흡착력 테스트. 얏! 타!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으!
즉시 성급!
우와, 안에 수프도 있네. 츄츄족은 정말 많이 먹는구나. 이 수프를 물 원소의 보호막으로 쓰면 되겠다. 그럼 불을 붙이고 실험을 시작해볼까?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지? 페이몬도 새 샘플의 번호와 위치를 기억해둘게. 그럼 시작해보자. 불 원소의 힘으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솥을 가열시켜야 해. 종려 씨가 광택이 밝고 푸를수록 품질이 좋은 거라고 했으니까 자세히 봐야 돼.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우와, 방금 그 빛은 일 번 야박석이야. 아, 츄츄족이 또 몰려왔어. 방금 그 빛에 이끌려온 건가? 아이, 호기심 많은 녀석들이네. 어서 해치우고 다시 진행하자. 싹 튀어라! 하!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누룽지야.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야, 야. 핫, 핫. 방금 그 빛은 이 번 야박석이지? 으이, 츄츄족이 또 몰려왔어. 정말 끔찍이네. 자기네들 음식에 손대서 화났나 봐. 차! 뜨끈뜨끈하지? 으! 야! 헛!
핵! 안전거리 확보.
엄청 밝아. 눈이 부실 정도야. 방금 건 삼 번 야박석이지? 다른 두 개보다 확실히 밝아. 이걸로 하자. 좋아. 그럼 해치항으로 돌아가자. 어, 야. 달리기 시합하자!
돌아오셨군요. 물건은 다 남겨뒀어요. 어떤 걸로 할지 정했나요?
<laughs> 맞아. 나도 이거였던 것 같아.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 가져가세요.
그럼 삼 번 야박석과 같은 걸로 한 박스 주게.
예. 그나저나 궁금해서 그러는데 손님들께서는 이 많은 최상급 야박석을 대체 어디에 쓰시게요?
음, 말해도 무방하지. 송신 의뢰에 쓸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될 거야.
송신이요? 음, 저도 최근에 여러 소식을 듣긴 했지만 차마 이것저것 따져묻진 못했었는데. 그, 그럼 암왕제군께서 정말로... 아휴, 믿어지지 않네요. 해치항이 좀 어려워지긴 했지만 조상 대대로 암왕제군님의 보살핌을 받아왔어요. 이백 년 전에 암왕제군께서 백성들을 살피기 위해 성의 남쪽에 내려오셨다가 길을 잃으셨을 때 해치항의 옥숟가락으로 평민들의 음식을 드셨다고 합니다. 모두 지나간 일이죠. 에휴, 암왕제군님을 보내드리는 데 쓰이는 거라면 이 야박석을 반값에 드릴게요.
아, 정말 그래도 되는 거야? 어, 아까는 그렇게 인색하게 굴더니.
암왕제군의 보호하심이 없었다면 지금의 무역도시는 없었을 겁니다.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그분을 위한 일로 돈을 버는 건 도리에 어긋나죠.
사장님, 그 마음이 분명 암왕제군에게 전해질 거야.
리월 칠성과 착실한 상인들이 함께 노력한다면 리월은 계속 번영할 수 있을 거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갑자기 왜 이러지? 울면 제 물음이 다 날아가는데. <laughs>
다 골랐으니 이제 야박석을 갖고.
저기 잠깐! 반값에 준다고 했지 아예 돈을 안 받겠다고 한 적은 없어.
아, 미안. 또 돈 내는 걸 잊어버렸군. 어디 보자. 음, 역시 안 가져왔군.
뭘?
모라 말이야. 면목 없군. 또 실수했어.
어우, 그럼 어떡하지? 적은 돈도 아니고. 아, 맞다! 타르탈리아가 준 돈이 있잖아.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이 정도면 충분해?
충분합니다. 반값이면 대충 맞네요. 사실 좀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좋아. 모라 문제는 해결됐군. 그럼 우선 야박석을 옥경대로 가져가지. 내가 그곳을 예약해뒀어.
종려 씨는 한 푼도 안 냈으면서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다니.
음, 그러지. 이번엔 너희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어.
핫!
야박석은 여기 놓으면 돼. 이미 사람을 보내 보석공을 데려오라고 했어. 그들이 이걸로 의식에 필요한 도구를 만들 거야. 그러고 보니 시간이 촉박해서 타르탈리아를 만나러 갈 겨를도 없었군. 그럼 보석공의 보수도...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네. 그나저나 여기가 바로 송신의뢰를 진행할 장소야?
그래, 여긴 의식 준비를 위해 내가 빌린 곳이야. 맞아, 같은 장소에서 진행할 예정이야. 리월 칠성도 묵인한 상황이지.
하지만 여기서 그렇게 큰 사건이 벌어졌는데... 아, 그럼 우린 용의자니까 천암군한테 잡히지 않게 조심해야겠네. 그치만 절운간에서 돌아온 뒤로 귀찮은 천암군을 마주친 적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리고 여기에 있던 암왕제군의 음... 선체도.
전통적인 표현으론 선조의 허물이라고 해.
맞아, 그 이름이야. 종려 씨는 모르는 게 없네. 그럼 선조의 허물은 칠성이 숨기고 있는 거야? 아직 범인에 대한 조사도 안 끝났는데.
칠성이 이미 진실을 알고 있거나 현장의 단서를 모두 모았다고 확신하고 있는 거겠지. 그런 건 옥경대의 거물들이 알아서 하실 거야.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지. 의식을 진행하기 전 선조의 허물은 당분간 황금옥에 안치될 거야.
황금 옷?
리월의 유일한 조폐창이자 티바트의 유일한 조폐창이기도 하지. 칠 개국에서 유통되는 모라는 전부 그곳에서 만들어져.
우와!
어, 아니, 딱히 나쁜 생각을 한 건 아니야. 그냥 모락스의 신분과 잘 맞는다고 생각한 것뿐이야. 근데 종려는 그걸 어떻게 아는 거야?
송신 의뢰는 칠성의 묵인을 받았기 때문에 반은 공식적인 행사인 셈이지. 그래서 내부 소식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 각자 목적이 있겠지. 하지만 이 상업도시에서 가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야. 계약의 신이 다스리는 리월에서 계약만큼은 절대 어기면 안 되지만 그 외의 행위는 딱히 상관없다고 봐. 그럼 이제 의식에 쓰일 향구를 구하러 가지.
향고? 그건 어디서 구해? 사면 되나?
아니, 신에게 바치는 향구를 다리기 위해선 특수한 품질의 예상꽃이 필요해. 예상이라고 불리는 이 꽃의 꽃잎은 최상의 섬유질 물질로 양단을 만드는 데 많이 사용되지. 게다가 그 향은 매우 맑고 우아해서 특히 신선을 모시는 엄숙한 경우에 많이 쓰여.
종려의 상류층 지식 타임이 또 시작됐군.
더 자세한 설명은 필요 없어 보이니 우선 나와 함께 상인에게 재료를 구입하러 가자고.